자, <clears throat> 오늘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지난 시간에 우리가 2차 방정식의 해를 어떻게 구하는지 해봤어. 2차 방정식의 해는 어떻게 구한다? <clears throat> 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해를 구한다. 그래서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식을 한번 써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 밑공간을 한번 살펴볼게. 예를 들어서 2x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이렇게요. 요거 x에 대한 2차 방정식인데, 아, 그래요. 2차 안 썼네. 자, 그럼 얘를 칼싸움 챙, 챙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칼싸움 챙, 챙 해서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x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3x 되는구나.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한 결과 2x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은 0이다. 이렇게 2차 방정식은 인수분해를 해서 x의 값을 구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그래서 x는 2분의 1 또는 x는 1이야. 자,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인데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형태의 식들이 있었어요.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식의 식은 어떻게 했냐면, 예를 들면, 자, 이런 거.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는 0. 자, 이거 분명히 2차 방정식 맞는데 얘는 인수분해를 하려고 해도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 그럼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식은 어떻게 해를 구한다라고 했어? 어, 이거 제곱근을 이용을 한다 그랬어. 그래서 완전 제곱식 꼴로 바꾼다. 그래서 뭐냐면 1차항까지 좌변에 두고 상수항 마이너스 2는 우변으로 이항한다. 그래서 완전 제곱식 꼴로 바꾼다라고 했지. 그 완전 제곱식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상수는 1차항 계수의 2분의 1의 제곱이었어. 그래서 1차항 계수 2분의 1 하면 마이너스 2죠. 그 제곱하면 4예요. 그래서 등식 성립하려면 좌변, 우변 똑같이 4를 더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x-2제곱 좌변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고 우변 계산하면 6 될 거고. 그래서 제곱해서 6이 되는 수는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있다. 그렇게 해서 x는 하고 정리를 하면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된다. 그래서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은 인수분해가 맞습니다. 인수분해 하시고요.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2차 방정식은 음, 완전 제곱식 꼴로 만들어서 제곱근을 이용하여 해를 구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 제곱근 구하는 방식이었어. 자, 근데 이렇게 산수를 많이 하다 보니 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그 해를 구하는데 얘가 너무 귀찮은 거야. 그래서 이거를 아예 공식화해서 만들어 놓은 게 근의 공식입니다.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에요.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은요, 굉장히 많이 쓰여. 그래서 학교를 졸업하신 엄마 아빠도 기억하고 있는 유일한 만약에 몇 개 공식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이거는 누구나 다 기억을 하는 공식 되게 많이 쓰여. 됐어. 그래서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해는 요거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 누구나 다 외우고 있는 근의 공식이다. 그래서 일단 이 근의 공식이 어떻게 나오게 되는지 이거 유도하는 과정을 한번 같이 해볼 거야. 음. 자, 여기 개념 확인, 이거 필기 노트 필기하시고요. 개념 확인의 빈칸 여러분께서 메꾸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2차 방정식이 살고 있었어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다. 이게 2차 방정식의 기본적인 형태예요. 특히 이차항의 계수만 0이 아니면 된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유도를 할 거냐면 그 지금 2차 방정식의 해를 인수분해를 해서 구한다. 1 인수분해야. 근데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식은 완전 제곱식 꼴로 바꾸어서 제곱근을 이용하여 우리가 해를 구한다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거를 제곱근, 왜냐면 이 상태에서 ABC 가지고 뭐 인수분해 할 수 있는 거 없거든요. 그래서 완전 제곱식 꼴로 바꿀 거야. 그래서 제일 먼저 할 일은 뭐냐면 양변에 a를 나눠요. 0은 a로 나눠도 0 됐지. 자, 그 다음에 2차 항과 1차 항 좌변에 냅두고요. 상수항 a분의 c를 우변으로 이항할 거야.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자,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1차항 계수가 지금 a분의 b가 되고 있죠. 걔에다가 2분의 1을 곱하면 2a분의 b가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1차항 계수의 2분의 1의 제곱을 좌변에만 더하면 안 되고 등식의 성질이야. 좌변에 같이 이렇게 더하면 돼요. 그러면 좌변은 어떻게 인수분해 되냐면 x 플러스 2a분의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우변은 산수를 한번 해볼게. 우변은 계산하면 4a 제곱분의 b제곱 이렇게 되거든요.
됐지? 그래서 아, 요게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이거 우변이요. 4a제곱분의 b제곱 되는데 이거 내가 4로 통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들아. 4a제곱으로 통분하면 요거 한 큐 따라올 수 있을까? 4a제곱으로 통분하면 b제곱 마이너스 실제로 여기에다가 분모에 4a를 곱한 거지. 통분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4a 곱하면 분자에도 4a를 곱해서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잘 봐. 형태가 완전 제곱식 꼴로 정리가 되었죠. 이거 어차피 상수항이야. 그래서 제곱근 구하시면 돼요. 제곱해서 4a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나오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씌우시면 돼요. 근데 얘들아 잘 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울 건데 분모는 지금 근호를 씌우지 않고 2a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식. 하지만 분자 b제곱 마이너스 4ac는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없음. 그치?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를 x는 하고 정리하면 2a분의 마이너스 b 분모 같으니까 분모 한 번만 써도 된다라는 소리야. 이런 식으로 해서 근의 공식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여기 밑에 보시면 참고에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 x에 대한 2차 방정식에서 x의 계수가 짝수가 될 때, 즉 1차항의 계수 보세요. B가 이런 식으로 짝수를 이렇게 표현하면 돼. 2b'일 때 2차 방정식 해는 이렇게 짝수근의 공식이라고 하거든요. 짝수 공식. 그래서 요거가 어떻게 나오는지 선생님이 한번 문제를 좀 풀어보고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이거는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자, 이거 근의 공식을 외우셔야 돼요. 이거 자연스럽게 좀 처음에 보면서 이렇게 쓰면 외워질 것 같지만 사실 얘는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지만 외워질 수 있는 애야. 그래서 지금 이거 쓰면서 공식 외워. 잠깐 영상 스탑해놓고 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문제 7번은요. 2차 방정식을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푸시오 그랬어. 그래서 자, x는 근의 공식 외웠다고 외웠지? 내가 동영상 스탑해놓고 외우라 했어. x는 2a분의 그러니까 ABC가 A는 2차항의 계수, B는 1차항의 계수. 그러니까 얘가 A가 되는 거고 얘가 B가 되는 거고 C는 상수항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 A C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루트 충분히 길게 쓰셔야 되고요. 그래서 6분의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정도는 암산할 수 있죠. 25 빼기 12 하니까 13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답을 쓸 때는 이렇게 써주시겠습니다.
됐어? 사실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이용해서 완전 제곱식 꼴로 바꿔서 제곱근을 이용한 풀이하면 요거 나오거든요. 근데 이 공식을 외우면 그냥 한 큐에 식이 굉장히 단축된다는 거 느끼지. 그래서 공식화해서 외워놓는 거야. 자, 그래서 2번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X는 2, 처음에 헷갈리면 써놔. A는 1인 거고 B는 4인 거고 C는 마이너스 4인 거야. 이것도 1이라고 써놔. 그래서 어쨌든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 C가 지금 마이너스 4에 해당하는 거죠. 이렇게요. 그래서 계산하면 2분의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제곱 플러스 16 되네. 그쵸? 그런데 루트 32는 근호 바깥으로 뽑아낼 수 있는 수가 있죠. 저거 16 곱하기 2란 말이야. 4루트 2 이렇게 돼요. 그래서 분모 분자 2로 약분된다라는 거 보이시죠? 마이너스 2 플러스 2 루트 2. 이게 뭐냐면 그 아까 잠깐 언급했는데 1차항의 계수, x의 계수가 지금 짝수가 되고 있거든요. 그럼 짝수 공식을 하나 더 외워서 지금 이렇게 하면 이거 지금 뭐 분모 루트 바깥으로 꺼내고 분모 분자 2로 약분한다 이거 있죠. 이 계산 과정을 조금 간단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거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비교해서 보여줄게. 3번까지 한번 근의 공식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 3번은 내가 근의 공식을 쓰기 위해서 식을 먼저 정리할 필요가 있어. 어떻게 정리하냐면 좌변으로 는 0꼴로 2차 방정식의 형태를 일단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A에 해당하는 게 2, 여기서는 B에 해당하는 게 마이너스 6, C에 해당하는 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6에다가 이렇게 보여줘야 되냐? 마이너스 B니까 한 번만 보여줄게요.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 A C. 그래서 4분의 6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6 빼기 24 하면 12 되네요. 루트 12는 근호 바깥으로 얼마가 삐져나오냐면 4 곱하기 3이니까 2가 빠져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 양변을, 아니 분모 분자를 2로 약분하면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도 볼 게 뭐냐면 자, 1차항의 계수. 1차항의 계수가 지금 마이너스 6 짝수라는 거. 물론 마이너스를 떼면 짝수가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다가 짝수 근의 공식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다가 <clears throat> 짝수 근의 공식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이거 필기 노트에다가 이거 증명하는 거 하세요. 그래서 뭐냐면 2차 방정식에서 1차항의 계수가 짝수일 때야. 그래서 짝수는 우리가 2 곱하기 뭐식이 이렇게 표현하죠. 근데 b prime 이렇게 넣어볼게. 우리가 1차항의 계수를 b라고 했기 때문에 짝수인 이 1차항 계수를 이 b prime 이렇게 한번 넣어서 근의 공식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X는 2a분의 마이너스 지금 b에 해당하는 게 마이너스 2b prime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요. 근데 지금 루트 안을 보시면요. 루트 안을 보시면 지금 4b prime 제곱이 될 거거든요. 근데 4b prime 제곱하면 선생님 뒤에 마이너스 4ac요. 4로 분배해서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느끼실 겁니다. 그러면 요 4가 루트 바깥으로 얼마로 삐져나올 수 있어? 여기다 쓸게요. 2로 삐져나올 수 있죠? 2만 나올 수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 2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삐져나오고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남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분모 분자를 2로 나누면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근의 공식과 더불어서 짝수 근의 공식을 외워놓으면 계산이 조금 편리해. 뭐냐면 여기다가 만약에 그 7번에 2번을 선생님이 여기다가 공간 확보를 해서 짝수근의 공식을 한번 써볼게. 얼마나 편리한가? 그럼 일단 대신 짝수근의 공식 쓸 때는 b prime을 써놔, 여기다가. B prime은 4를 2로 나눈 결과 이렇게 써놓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짝수근의 공식 x는 a분의 벌써 a야, a가 1이야 분모 안 써도 된다라는 거. 그래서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만 하면 되거든요. a, c 이렇게요. 보여? 그래서 루트 안에 거 계산하면 4 더하기 4, 8이거든요. 루트 8인데 요거 2루트 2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다는 소리야. 근의 공식 쓰면 굉장히 뭔가 간단해진다는 거 느껴? 그래서 3번도 쌤이 한번 근의 공식으로 한번 해볼까? 여기 7-1번에 2번을 선생님이 저 공간 없으니까 여기를 짝수 근의 공식을 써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A에 해당하는 거 4, 요건 B prime에 해당하는 거 X의 계수를 2로 나눈 결과가 B prime에 해당하는 거야. 이렇게요. 그래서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 c 이렇게요. 그래서 계산하면 x는 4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4니까 5 이렇게 되겠죠? 짝수 근호 있으면 이렇게 간단하게 해를 구할 수 있다는 소리야. 계산 과정이 조금 간단해진다라는 거야. 됐지? 그래서 여기 요 페이지는 딱 근의 공식 이용해서 다 쓰시면 돼요. 그리고 사실 아까 선생님이 근의 공식 할 때 이 부분 얘기 안 했는데 잠깐만 여기 한번 볼게요. 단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지금 근호 안에 있는 수가 0보다 커야지 되거든요. 사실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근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요. 우리가 a의 제곱근 구할 때, a의 제곱근 구할 때 그 양수 a에 대하여, 양수 a에 대하여 a의 제곱근은 이 식을 어떤 수 x를 제곱하여 a가 될 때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그리고 우리가 기호로 약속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고 한다. 이 근호 안에 있는 수가 0보다 커야 된다라고 했죠. 물론 a가 0이어도 돼. 왜냐하면 0의 제곱근은 0이니까. 그래서 그거하고 걔를 이게 맥락이 같은 거야. 그래서 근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b제곱 마이너스 ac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렇게요. 됐지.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얘기는 조금 뒤에다가 또 자세하게 할 게 있기 때문에 이걸 꼭 한번 근데 짚고는 넘어갈 필요가 있어. 됐죠? 그래서 이 페이지 문제 풀고 채점하세요. <clears throat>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그 여러분 가지고 있는 책의 113페이지는요. <clears throat> 이거 여기 나온 개념은 한번 정리하시면 이해가 될 거야. 여러 가지 2차 방정식 풀자. 일단 괄호가 있으면 전개해서 다 동량 계산하는 소리지. 2차 방정식에서 항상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이런 꼴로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예를 들면 는 0꼴로 정리하기 위해서 잡아 괄호 풀고 bx 이항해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야 된다. 이게 기본인 거야. 그치? 자, 만약에 계수가 2번 보시면요. 소수 또는 분수면 양변에 적당한 수를 곱해서 계수를 정수로 고친다가 기본이란 소리야. 사실 1차 방정식의 풀이하고 똑같은 맥락인 거야. 그치? 그래서 계수가 소수인 경우는 양변에 10, 100, 1000, 10의 거듭 제곱을 곱하면 되고 계수가 분수인 경우에는 양변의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 이거가 1차 방정식의 풀이가 자연스러운 사람은 이게 당연한 얘기야. 당연한 얘기를 왜 하고 있지? 그치, 얘들아? 응. 자, 그 다음에 3번은 뭐냐면요. 이거는 조금 한번 꼭 들여다볼 만해. 공통 부분이 있으면 공통 부분을 한 문자로 놓는다. 사실 우리가 앞에서 그 곱셈 공식이나 인수분해 할 때 우리 이거 좀 했거든요. x 플러스 2, x 플러스 2 똑같은 부분, 공통 부분이 있지. 그래서 x 플러스 2를 a로 놓아서 식을 이렇게 바꾼다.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뭐냐면 그 2차 방정식에 주어지면 이런 꼴로 정리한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꼴로 정리한다. 공통 부분이 있으면 한 문자를 놓든 계수가 소수나 분수가 있으면 정수로 만든다. 이런 식으로요. 어쨌든 2차 방정식을 저런 꼴을 만들어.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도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2차 방정식의 해는 어떻게 구해? 인수분해, 일단 인수분해를 시도해보는 거야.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한다. 인수분해가 안 되면 사실은 완전 제곱식 꼴로 바꾸어서 제곱근을 이용하여 해를 구한다야. 근데 2번은 우리가 그거를 공식화, 2번 방법, 두 번째 방법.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을 완전 제곱식 꼴로 정리해서 제곱근을 이용해서 해를 구한다. 요 2번을 그 공식화해 놓은 게 뭐다? 근의 공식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우리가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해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뒤에 이제 2차 방정식의 활용을 풀다 보면 근의 공식을 쓰게 또 숫자가 너무 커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또 완전 제곱식 꼴로 식을 바꾸어서 제곱근을 이용해서 해를 구하는 것이 더 편한 경우가 있긴 있어. 그래서 어쨌든 선생님이 상황에 따라서 뭐가 좋은지를 한번 문제를 풀면서 그거는 우리가 체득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clears throat> 아, 감기가 낫지 않아서 이거 자꾸 목이. 필수문제 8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 식을 보는데 는 0꼴로 정리가 되어 있지 않단 말이야. 그럼 1을 이항을 하는데 좌변은 다 뭐 해야 돼? 괄호를 풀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 곱셈 공식인 거지. 이제 곱셈 공식과 <laughs> 인수분해 공식 잘 활용해야 돼. 괄호를 풀 때는 무슨 공식이다? 곱셈 공식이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1하고 2를 더한 1이 1차항의 계수가 되니까 플러스 x 마이너스 2 그리고 우변에 있던 1을 이항해 오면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은 0이다. 인수분해 되느냐? 되는 게 없지. 곱해서 마이너스 3, 합해서 1이 되는 두 수의 조합은 없어. 그러면 근의 공식 막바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2a분의 a에 해당하는 게 1이니까 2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1이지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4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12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근호 안에 있는 거 한 번만 더 계산하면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 이렇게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2번을 여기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2번은 뭐야. 계수가 좀 더럽지? 그러면 이거는 계수가 지금 소수니까 양변에 10을 곱해서 일단 계수를 정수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10 곱하기 10 곱하기. 이 상태에서 근의 공식 쓰지 마시고요. 지금 보시면 다 A, B, C에 해당하는 얘가 다 A, B, C가 다 5의 배수니까 5로 나누어서 최대한 간단하게 해놓겠습니다. 이렇게요. 됐어? 그리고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봐. 곱해서 6, 합해서 마이너스 5가 된 두 수. 사실 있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하는 게 해를 구하는 게 쉬워. 그래서 얘들아, 이제는 선생님이 x는 x-2는 0, x-3은 0. 요거 다음부터는 요거 생략할게. 요거 생략할게. 그래서 막바로 그래서 요 2차 방정식의 해는 x는 2 또는 x는 3 이렇게 되겠죠. 3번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3번. 자, 3번은 계수가 지금 분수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분모 4와 2의 최소 공배수 4를 좌우변에 곱해서 계수를 일단 한번 정리해 볼게요. 4를 곱한다. 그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인수분해부터 확인해 보는 거야. 곱해서 마이너스 8, 합해서 2가 되는 두 수는 4하고 마이너스 2 있는 것 같은데? 그치? 그래서 인수분해가 되는 식은 이렇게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4 또는 x는 2 이렇게요. 됐죠? 그래서 8-1번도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하시면 돼요. <laughs> 필수 문제 8번이 조금 간단하고 8-1번이 조금 복잡하긴 하네. 자, 그 다음 필수 문제 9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9번은 봤을 때 식을 정리해야 돼. 그런데 <clears throat> x-3이 두 번 출연했네. 여기도 한 번, 여기도 한 번. 그치? 그러면 자, x-3을 big A라고 하자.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3a 하면서 우변에 있던 4를 좌변으로 이항이 오면 마이너스 4. 우변에는 는 0. 간혹가다 이거 는 0 안 쓰는 인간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건 방정식이 아니고 다항식이야. 그럼 땡이야. 반드시 는 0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되는 식입니다. 이렇게요. 됐지? 그래서 얘는 a는 4 또는 a는 마이너스 1이에요. 근데 조심할 건 뭐냐면 여기서 2차 방정식을 여기서 지금 미지수는 x야. x의 값을 구한다고. 구해야 되는 거라고. 그래서 big A 대신에 다시 x-3을 이렇게 대입합니다. 그래서 x-3을 다시 이렇게 대입해서 방정식의 해는 항상 그래. 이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구하는 거다. 물론 부등식도 마찬가지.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이 식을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 또는 x의 범위를 구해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자, 2번도 마찬가지. 색을 좀 바꿔볼까? 여기서 x 플러스 2가 두 번 출연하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x 플러스 2를, 선생님 저는 big A가 싫은데요? 뭐 이렇게 하세요. 자, 그러면 b 제곱 마이너스 5b 플러스 6은 0. 이거 b에 대한 2차 방정식 된 거야. 그래서 2차 방정식의 해는 언제나 인수분해 먼저. 인수분해가 되는지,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쓰자라고 했어. 그래서 여하튼 얘는 인수분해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 b에 대한 2차 방정식의 해, 즉 b는 2 또는 b는 3이야. 하지만 문제에서 물어본 건 문제에서 맨 처음에 주어진 미지수는 x야. 방정식의 해는 x의 값 물어본 거라고. 그래서 b 대신에 다시 x 플러스 2를 이렇게 대입해서 해를 구한다. 이렇게요. 그래서 x는 0 또는 x는 1 이렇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를 구하시면 되겠어요. 그 생각하기에는 한 번 더 연습은 다 쪽쪽쪽쪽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조금 그 식 정리하는데 계속해서 연습이 돼야 돼요. 2차 방정식 풀이는 별로 그렇게 어려운 게 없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115페이지 보시면 115페이지에 4번하고 5번 정도 한번 가. 2차 방정식의 근이 이거일 때 유리수 AB에 대해서 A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우리 이거 보면 1차, 아 이거 근의 공식 써라는 소리구나. 근데 지금 보시면 1차항의 계수가 지금 짝수란 말이야. 그래서 A에 해당하는 거 이거 짝수 근의 공식 써볼게요. 짝수 공식. 그래서 B'에 해당하는 건 마이너스 4를 2로 나눈 결과 마이너스 2라고 쓰면 된다. 이렇게요. 그래서 짝수 근의 공식 잘 외웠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돼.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요. 그러면 얘하고 지금 얘하고 똑같다는 소리잖아. 그치? 그래서 B의 값이 2가 되는 거고 4 마이너스 3A의 값이 13이 되는 거니까 A의 값은 <clears throat> 마이너스 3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는 근의 공식하고 근의 공식 짝수 공식을 제대로 외워서 쓸 수 있느냐 그거에 대한 문제니까는 잘 외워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일단 동영상 한번 끊어볼게요.